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의 집안은 강하여지고 그리고 사울의 집안은 약하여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의 집은 강하여지고 왜 강해질까? 사울의 집은 약해지고 왜 약해질까? 그 이유는 한 가지요. 예배에 있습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예배를 잘 드렸어요. 그리고 시편에 보면 다윗의 예배 시가 많이 나와요. 찬송시가. 이게 습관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집안이 잘 됐어요. 그런데 사울은 엉터리예요. 처음에는 예배를 잘 드렸으나 나중에는 교만해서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예배를 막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정이 잘못되는 거예요. Focus on Family라는 미국의 유명한 가정사역 단체가 있습니다. 그 단체에서 얼마 전에 보고한 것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 미국의 가정들이지요. 미국의 가정은 세 가정 중에 한 가정은 이혼을 한답니다. 그런데 정기적으로 교회 출석하고 예배하는 가정은 1105가정 중에 하나 이혼을 한대요. 엄청난 차이잖아요. 보통 가정들은 세 가정 중에 한 가정은 이혼을 하는데 예배를 충실하게 드리는 가정들은 1105, 다섯 가정 중에 하나래요. 실제로 제가 평화교회 와서 이렇게 어림잡아 횟수 시간을 한번 숫자를 세보니까요, 결혼 주례를 한 이가 350가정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실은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이혼한 가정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모르겠어요. 다른 데서는 모르겠지만은 우리나라의 이혼율만 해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금방 짐작이 되겠죠? 그러니 예배를 잘 드리는 가정은 하나님이 그 가정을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예배하는 가정, 예배하는 영혼들은요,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납니다. 욥을 한번 보세요. 욥은 원래 잘 살았어요. 자녀도 많았고 재산도 많았고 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근데 사탄이 시기해가지고 욥이 아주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자녀도 다 잃어버리고 재산도 잃어버리고 몸도 다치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욥기서 1장 20절에 보면은 하나님, 제가 알몸으로 나왔은즉 알몸으로 돌아올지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니 거두실 이도 여호와시니다. 그래서 한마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
그는 이런 어려운 일을 넘어졌을 때 머리털을 밀고 그 다음에 베옷을 입고 그리고는 땅에 엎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엎드렸다는 표현은 이게 한탄하고 한숨 쉬고 그리고 땅이 꺼지라고 통곡하는 엎드림이 아니라 바로 예배입니다. 그랬더니 욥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잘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결말을 잘 아시다시피 갑절로 옛날에도 잘 살았는데 이렇게 넘어졌으나 그래도 여전히 예배드렸더니 하나님이 배나 복을 주셨어요. 금년에 여러분, 욥처럼 우리도 넘어질지 몰라요. 우리 1월 1일인데 최명호 집사님, 우리 안수 집사님께서 어지럽고 또 구토가 일어나고 그래서 병원에 가셨어요. 이 지금도 안타깝지만 병원에서 검사 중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집사님처럼 때로 우리 건강할지라도 넘어질 수 있고 때로 우리는 이런저런 사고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예배하는 성도들은 넘어지나 다시 일어납니다. 오늘 학습받고 세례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넘어질지라도 예배하십시오. 금방 회복되고 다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도 예배에 관한 말씀이거든요. 제가 출애굽기를 쭉 나누고 있는데 이번 1월 달에는 아주 기본적으로 신앙인들이 갖춰야 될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쭉 시리즈로 말씀을 준비를 했어요. 그 중에 오늘 예배입니다. 이왕에 여러분 교회 오셨으니까 우리 새해 첫 주일부터 각오하고 작정하고 결심합시다. 나는 예배하리라. 한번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나는 예배하리라. 아멘. 비가 와도요 예배하리라. 눈이 와도 예배하리라. 몸이 아파도 예배하리라. 피곤해도 예배하리라. 멀리 가도 예배하리라. 아무리 바빠도 예배하리라. 언제나 여러분 우리 예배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래요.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거든요. 하늘의 복을 받는 것이거든요. 예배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20세기에 과거에 아주 세계에서 가장 저명한 신학자 칼바르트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예배가 제일 중요하고 가장 긴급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다.
여러분, 신학자의 말이 아니라 정말 예배야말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가 왜 모일까요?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긴급한 일이 뭘까요? 다른 일보다 예배가 최우선입니다. 예배하시고 일하십시오. 예배하고 공부하십시오. 예배하고 결정하십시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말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근데 사탄이요, 방해를 많이 합니다. 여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같이 읽었잖아요. 한번 25절을 보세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그 다음에 이제 하는 말이에요. 바로가 하는 말인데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아하, 피 재앙이 있었습니다. 피, 개구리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재앙이 있었습니다. 파리 재앙이 있었어요. 재앙이 네 개나 그냥 훅 지나가는 거예요. 바로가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불렀어요. 아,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해라. 그런데 멀리 가지 말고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리라. 애굽에서요, 이집트에서. 여러분, 성경의 이집트, 성경의 애굽이라는 곳은 세상을 상징하는 곳이에요. 세상 속에 빠져 있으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어요. 그런데 바로는 회유하지요. 그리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세와 같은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멀리 가지 말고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리라. 우리 같이 놀면서 예배할 수 있지 않을까? 죄지면서도 예배하면 어떨까? 아니, 그렇게까지 뭐 멀리 광야까지 갈 거 있어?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리라. 여러분, 지금도 사탄은 우리를 향하여서 자꾸만 권하는 거예요. 성도는요, 구별된 장소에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부득이 내가 아프거나 또 혹은 내가 멀리 외국에 또 군대에 또 직장 가운데는 공무원들이나 군인들 가운데는 할 수 없이 또 근무 서는 분들은 이렇게 주일날 예배를 못 드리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대다수 성도들, 우리가 주일을 만약에 쉬는 분들은 집에서 예배 드리면 안 돼요. 최선을 다해서 교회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탄이 유혹하는 것이니까 따라가면 안 돼요. 편리하게 예배드리자라고 하는데 실은요, 불편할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로 우리는 사탄이 여기서 예배드리자라고 권할 때 거기가 아니라 주의 전에 나와 예배당에 나와 다른 데가 아니라 평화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성탄절에도 보았고 또 송구영신 예배 때도 봤는데요, 멀리서부터 교회 성도들이 나와요. 분당에서 나오고, 저 파주에서 나오고, 저 또 양주에서 나오고, 정말 감동이 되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여러분, 왜 주변에 교회들이 많은데 여기까지 올까요? 내 영혼을 책임지는 곳이고요, 내 후손들이 이곳에서 복을 받는 곳이고요. 여기에 우리가 눈물을 쏟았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여기에 시간을 드렸습니다. 이곳에 우리 물질을 드렸습니다. 이곳이 우리의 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평화교회를 우리 교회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 학원에다가 돈을 내잖아요. 그때는 필요하지만 아까운 생각이 들 때 있죠. 어디 가서 식사를 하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까울 때가 있어요. 이렇게 식사비를 비싸게 받나? 커피 한 잔을 마셔도요, 사실 그거 어찌 보면 큰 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까울 때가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돈을 내고 나오면은 아휴, 내가 이렇게 갑자기 아파가지고 엉뚱한 돈 많이 냈네, 아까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교회 와서 헌금을 드리는데 지나고 보니 아깝다라고 생각되는 분이 있습니까? 혹시 뭐 한두 분 계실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잘 몰라서 그러는 것이고, 우리 대부분은 전혀 뒤돌아보며 아까웠다는 말씀 안 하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교회를 나의 교회로 섬기게 만드셨고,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일을 하게 만드셨기에 헌금을 드려도 시간을 드려도 그리고 내 재능을 드려도 전혀 아깝지 않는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내 영혼을 책임지는 곳이고, 내 후손들이 복을 받는 곳이고, 그리고 내가 죽어서 천국에 가기까지 훈련받고 양육받는 곳이기에 여러분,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바로가 애굽에서 드리라 할지라도 아니요, 거절하시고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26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십시오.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아멘. 제가 대학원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학생 한 분이 나중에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감사원을 다닙니다 그래요.
근데 사실은 제가 그런 쪽에 이렇게 좀 둔감해가지고 감사 뭐 하는데 몰랐어요. 그냥 관공서 가운데 하나구나 이래 생각했거든요. 제가 별로 이렇게 반응을 보이지 않으니까 이분이 목사님, 감사원이 뭐 하는지 모르세요? 그래 저한테 거꾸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잘 모르겠다 그랬더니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감사원이라는 게 굉장히 이게 권세 있는 곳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분 때문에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았고요. 얼마 전에 대통령 그 후보로 나오니까 최재형 장로라고 하는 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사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았어요. 정부 부처에 이렇게 감사를 해서 제대로 예산을 집행하고 사람들을 제대로 운용하고 있나, 이거 감사하는 그런 기관이니까 아주 막강한 권한을 가진 거죠. 그런데 뉴스에 보니까 이 감사원의 직원들 몇 사람이요, 이 사람들이 출퇴근표를 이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일을 하지 않았는데, 출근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멀리 출장 가지도 않았는데 출장했다고 돈을 받고, 출근했다고 돈을 받고, 일찍 퇴근했는데도 불구하고 길게 근무했다고 돈을 받았다 발각이 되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도 뉴스에 보면은 부산의 어떤 젊은 공무원이더라고요. 컴퓨터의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자기가 야근하지 않았는데 야근한 것처럼 길게 근무한 것처럼 조작을 해가지고 돈을 이제 받은 거예요. 늦게까지 일했다고. 근데 그 야근 특근 수당 받은 게 1년 동안 얼마였는가 보니까 에게 많지도 않더라고요. 160만 원이에요. 1년 동안. 그런데 그것이 발각이 돼가지고 이 사람은 이제 앞으로 공무원 생활이 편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신문에 뉴스에 나왔으니까요, 여러분. 근데 아까 그 감사원, 그렇게 막강한 권한을 지니고 다른 사람들을 감사하는 일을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감사하는 그 감사원 직원들이요, 아니 이 사람들이 그냥 이 돈을, 나라의 돈을 그냥 거꾸로 받다니 참 이게 말이 안 되지요. 그런데 거기 스물 몇 명이 걸려들었는데, 여러분 우리나라의 인구 가운데 4분의 1이 적어도 아이고 아무리 줄여서 5분의 1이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감사원에 스물 몇 명 걸린 사람들 가운데 교인이 없을까요? 분명히 있겠지요. 그런데 왜 그렇게 죄를 짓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야, 이거 괜찮아, 이거 뭐 안 걸려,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에 다 속아 넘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부끄러운 일을 당해요. 지금도 사탄이 우리를 향하여서 부당한 일을 아마 시킬 거예요. 그때마다 오늘 모세가 하는 말처럼 다시 한번 26절 앞부분을 보십시오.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에서 죄를 짓자 유혹을 할지라도 아니요 라고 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 술 한 잔 괜찮잖아. 아이고, 이 예배 빠지면 어때? 아이고, 그냥 그렇게 뭐 열심히 믿을 거 있어? 아니요. 실은 여러분, 잘 되는 사람 그리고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성경에도 신앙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잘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안 된다고 거절하는 사람. 죄 짓자고 할 때 안 돼요 거절하는 사람. 그 사람 잘 되고 하나님이 기억하세요. 그런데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 일에 만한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그 일은 부당합니다. 안 됩니다 라고 단호하게 거절하시고 시간 내요, 힘을 내요 주 앞에 예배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여러분 27절을 한번 보십시오. 27절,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그 다음에는 뭐라고 했죠? 나는 이 모세의 이 말이 감동이 돼요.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그렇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요, 노아의 시대에 전혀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데 노아 보고 방주를 지으라 그랬어요. 그때에 노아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성경 보십시오. 창세기 7장 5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몇 개는 빼고 준행이 아닙니다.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또 출애굽기, 그 다음 출애굽기 7장을 한번 보십시오. 출애굽기 7장 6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곧 그대로 행하였더라. 곧입니다. 곧. 천천히 내가 돈 좀 벌고요, 건강한 다음에요, 시간이 나면요가 아니에요. 명하신 대로 곧 그대로 행하였더라. 가감이 없잖아요. 신앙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형편 따라 이거는 지키고 이거는 안 지키고 아니라 곧 그대로. 여러분 웃지 말고 그냥 들어주십시오. 이 식당에 가서 이제 음식을 먹으면은 이제 우리 성도들도 그러시고 우리 친구들도 그렇지요. 이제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콜라하고 사이다를 섞어서 저에게 잔으로 주는데 no 그래요. 저는 그냥 콜라를 주던지 사이다를 줘라. 나는 성결교 목사니까 섞는 거 싫어한다.
<laughs> 웃으실 줄 알았어요. 예. 괜한 고집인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살고 싶어요. 이거면 이거고 이것이면 이것이지 섞는 거 아니에요. 예, 제가 콜라 얘기, 사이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신앙 얘기하기 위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적당히 지키고 몇 가지는 빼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다 준행하였더라. 나중에 핑계대고 천천히 애 낳고 키우고 결혼시키고 나서가 아니라 돈 벌고 나서가 아니라 집 사고 나서가 아니라 곧 그대로 준행하였더라. 여러분, 이것이 예배자의 자세고 성도의 자세입니다. 또 하나 28절도 보십시오. 28절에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읽어보세요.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기가 막히죠? 이 바로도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재밌는 사람이죠. 아니, 처음부터 가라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재앙도 안 만날 텐데 이 사람이 너무 아쉬우니까 붙들고 붙들고 붙드는 거예요. 야, 광야까지 갈 것 뭐 있냐? 여기서 예배 드리라. 안 됩니다. 부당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명령대로 행합니다. 그래? 그러면 가되 멀리 가지는 마라. 현대의 많은 유혹들이 이겁니다. 아, 해. 성가대 앉는다고 찬양대 해. 교사한다고 해. 11조 하겠다고 해. 주일날 교회 간다고 가. 그 대신 깊이 빠지지는 마. 너무 열심 내지 마. 그러다가 사람들에게 시기를 당해. 아니, 무슨 헌금을 그렇게 많이 해. 어? 적당히 해. 이런 얘기를 여러분 많이 들을 거예요. 제가 오늘 이제 예식에 참여하는 성도하고 이제 어제 남아서 길게 문답을 상담을 같이 했어요. 무슨 일을 하십니까? 여쭤보니까 토목 일을 하신대. 토목 일이 굉장히 많은데 땅을 파는 일, 거기다가 이제 기둥을 세우고 파일을 박는 일을 한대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 가시고 나서 토목 가운데 어떤 일이 있을까 제가 검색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제일 높은 빌딩이 저 롯데 월드타워인데 몇 층인지 혹시 아십니까? 123층이랍니다. 여러분 가보셨습니까? 부산 친구들은 가는데 서울 사람들은 안 갑니다. 그죠? 예. 멀리 지방의 외국의 손님들은 가는데 우리는 잘 안 갑니다. 거기가 555m나 된답니다. 건물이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큰 높은 건물을 유지하고, 그리고 이 건물이 무게가요, 하중이 1,000만 명, 성인 남자가 1,000만 명 몸무게와 같답니다. 그러니까 성인 남자 한 75kg 된다고 간주할 때 우리 서울시 인구가 전체가 그 건물의 무게와 맞먹는데요. 그러니까 기초를 얼마나 깊이 단단하게 세워야겠습니까? 아니면 건물 넘어가지요. 그러니 땅속으로요, 거기 조사를 해보니까 38m를 파고, 38m면은 아마 2.2, 2.3m 정도 아파트 높이를 계산할 때 한 17, 8층 정도 되더라고요. 20층, 쉽게 말하면 아파트를 땅속으로 깊이 파는 거예요. 거기다가 화감한 바닥에 거기다가 파일을 박아가지고 108개, 1m짜리 파일을, 1m짜리, 지름이 1m짜리 파일을 108개를 파서 기초를 한 다음에 높은 건물을 세웠다고 해요. 여러분, 금년에 여러분이 그래도 크고 높고 든든한 그런 인생 살기를 원하시면 깊이 파야 돼요. 단단히 만드셔야 돼요. 적당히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적당히 기도가 아니라 기적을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기 원해서는 깊이 파야 돼요. 적당히 해라, 멀리 가지 마라, 여기서 예배하라, 이런 얘기는 다 사탄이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과감히 물리치고 그것은 부당한 일입니다. 노 하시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 주신 대로 금년에 예배자로 승리하십시오. 예배 잘 드릴 때 주시는 복을 여러분 받으신 다음에 연말 가서 결산해 봅시다. 그리고 간증하십시오. 아, 내가 1월 첫 주일날 들은 말씀처럼 예배를 빠짐없이 예배 시간마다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 드렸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 간증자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